안녕하세요. TonyROK입니다. 아, 지금은 이제 십이월 삼일 금요일 오후 열한 시 오십 분쯤 됐습니다. 아, 오늘 세미콘 삼 일차를 마치고 저녁 팀 디너가 있어가지고 저녁을 먹고요. 강남에서 버스 타고 이제 집에 왔습니다. 아, 이번 주는 진짜 정말 그 시작부터 지난주에 여파로 몸이 굉장히 안 좋았다가 뭐 아무튼 수목금 꾸역꾸역 어, 진짜 롤러코스터 같은 일주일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다행히 중간중간에 좀 짬을 내서 쉴 수 있고 중간중간에 그래도 병원을, 병원 가서 약 타고 뭐 수액 맞고 하면서 이번 주를 좀 버텼던 것 같은데, 어제 전체 회식 자리를 좀 참석하지 못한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, 아, 그래도 뭐 제가 뭐 이 큰 행사 전에는 좀 몸 관리를 잘 해야 된다라는 교훈과 그리고 정신력으로 어찌됐건 버텨야 된다라는 두 가지 뭐, 어, 이 가르침? 예, 스스로 좀 관리를 잘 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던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. 아, 뭐 진짜 이것저것 이슈가 너무 많아서 네, 아마 오늘 밤에는 푹 잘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내일은 도리가 그 학예회 발표가 있어서 아마 아침부터 또 분주히 움직일 것 같은데요. 어, 다행히 또 어제부터 먹기 시작한 약이 뭐 잘, 어, 맞는 것 같고 증상도 지금 뭐 그렇게 나빠지는 것 같진 않아서 아마 오늘 자고 나면 내일은 조금 더 좋은 컨디션에 하루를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믿어봅니다. 네, 아무튼 이번 주는 개인적으로 너무 고생이 많았고 개인적으로 느낀 것도 굉장히 많았던 한 주였던 것 같고요. 좀 주말에는 조금 쉬면서 다시 다음 주에는 루틴, 저만의 또 루틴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, 어, 그렇게 한번 좀, 음, 여유를 가져보려고 합니다. Good night 되시고요. TonyROK이었습니다.